귀찮 디자이너를 위한 일 분 레벨업, 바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레이아웃 계층 설계 규칙. 크기와 비율. 사용자가 디자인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하세요. 색상 및 대비. 가장 중요한 요소가 더 밝은 색상을 사용하는 대비되는 색상 팔레트를 사용하세요. 거리. 시각적 계층 구조의 간격은 그래픽 요소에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. 접근성. 디자인 레이아웃에서 관련 요소는 서로 더 가까워야 합니다. 유형 계층 구조. 다양한 글꼴 크기, 글꼴 스타일 및 스타일은 독자가 디자인의 주요 주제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로 알려주세요.